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계정을, 제 핸드폰을 새로 사서 만든 스피릿아이스입니다. 자, 나 치우고요. 잠깐 치우겠습니다.
스피릿아이스 돼?
돼. 아니, 다시 내 이유를 정한 거야. 자, 이 박스를 보면 아실 수 있는 것이, 와, 이거, 노트북에다 이걸 뭘 단 거야. 자, 일단, 한번 느낌을 조금 이따 보도록 하죠. 일단은, 자, 갖다 놓고, 제가 오늘 마우스패드 이거를 새로 샀고요. 이 마우스가, 와, 이거 퀄리티 완전 미쳤고요. 이제 이거, 이제 키보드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 와, 되게 퀄리티가 쩌네요. 아빠 이거 좀 잠깐, 잡아, 아이. 삼각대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요, 여러분들. 삼각대가 없는 관계로, 셀카봉이라도 꺼내겠습니다. 삼각대가 없는 관계입니다. 여러분들, 망했습니다. 삼각대가 없어. 삼각대를 아빠 차에다 두고 와서 어쩔 수 없네요, 뭐. 이런 식으로 밑에 LED가 있고요. 컬러대 역시 기계식 키보드가 좋은데, 이게 쿠팡에서 16,000, 아빠 이게 얼마였지? 이거 저 키보드 하나에 16,500원이었지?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16,500원이다가 이거 마우스 패드 하나, 이게 두 개가 동봉돼 있고, 이거 하나 사는데 4,600 얼마가 들어있더라, 얼마라고요. 그래서 총합, 아니, 모르겠어요. 잘. 일단 이제 제 키보드랑 마우스는 16,500인가 얼마 하고요. 제가 이거 마우스 패드는요, 한 얼마 할 거예요. 그래서 총합 25,000원이 아니, 5,000원이 아니라 25,000원, 20,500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핸드폰도 바꾸고 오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자, 한번 지금 화면을 보도록 하죠. 지금 텐센팅도 깔아놨거든요. 이걸로 배그를 할까, 지금? 아, 배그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걸로. 일단 더 이상 이걸로 배그는 안 될 것 같고요. 한번 여기 이제 파워포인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허허. 파워포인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자, 이제 이거 이온을 딱 들어, 인증 안 해, 임마. 자, 그냥 이걸 딱 누르고요. 이제 이걸 하고, 이거 제목을 느낌 좋아요? 오케이, 느낌 좋고요. 이제 여기를 딱 눌러서 이거를 그냥 삭제합시다. 삭제하고 싶은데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네. 네, 삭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는데요. 그러면 됐다. 홈에 딱 들어가서 빈 화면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여기서 삽입에 들어가서 표를 또 만들고 한 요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한 요 정도? 오케이. 요 정도 만들고요. 한번 띄어쓰기 벌써 하면 어떡해. 자, 여러분들 한번 그걸 쳐보겠습니다. 지금 한 손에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는 관계로, 쳐졌죠, 스피릿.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지금 스피릿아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쓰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겠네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축소됐고요. 이동하고요. 됐고요. 이렇게 축소되고요. 이거 움직일 수 있고요. 다시 이제 홈에 들어가서 로그아웃에서 빈 화면 안 되네. 다시 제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여기서 되게 씨. 와, 이런 식으로 잘 쳐지네요. 근데 다른 기능이 없는 것 같네요. 키보드 느낌은 그냥 자체가 좋아요. 네, 아주 자체가 좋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다시 이제 계정을 새로 만든 거라서 핸드폰을 다시 새로 샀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다시 이제 고모가 보실 텐데 고모한테 이제 구독을 또 해달라고 할 거예요. 이거 안 되네요.
미니가 한번 아무거나 눌러보겠습니다. 뭔지 몰라서. 뭐 색깔이 바뀌는 건 뭐 없네요. 색깔이 바뀌거나 뭐 그런 건 없네요. 자, 마무리는 먹방을 하면서 끝내야겠죠? 역시 먹방이야. 이거는 저희 아빠 거예요. 컴퓨터입니다. 아빠가 일할 때 쓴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 핸드폰을 이렇게 새로 샀습니다. 오케이. 되게 느낌 좋고요. 안녕. 안녕. 자, 이제부터 이제 틱톡을 찍어야 될 수도 있긴 하겠는데. 의자 들고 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어제 일하느라고 제 거 의자 빌려왔어요. 왔다.
야, 이걸로 먹어. 그걸 들고 와.
아, 그냥 왔지. 아빠가 그린 김치찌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찌개를 한 입 딱 떠서 대단히 맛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자, 먹을 때는 헤드셋을 껴야 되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잠깐 세팅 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빠가 제 핸드폰을 켜서 좀 뭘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헤드셋을 꼈습니다. 자, 제가 껴진 거 맞지? 이렇게. 오늘도 맛있는 먹방을 해야겠죠? 아빠, 이것 좀 따라주세요. 아빠, 안 돼, 안 돼. 모자이크 표시해야 되는데 모자이크 못했다. 아빠 얼굴 나와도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마. 그럼 모자이크 표시할게. 이 맑은 샘물은 너무 시원해. 짱짱. 젓가락으로 참치를 한번 떠서 먹어보도록 하죠.
역시 젓가락을 떠먹는 게 제발. 너무 맛있다. 마우스 이렇게 밑에니까 깐지가 나고. 아, 뭐야. 근데 마우스가 되게 크네요, 저한테는. 근데 뭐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잠깐 텐세팅 좀 깔게요. 텐세팅 좀 갑니다. 안 되네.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가겠습니다. 맛있게 한 모금 먹을 거예요. 아빠 소리 좀 줄여주세요. 내 치려고 한 적 없어요, 제가. 주려고 했지. 자, 한 입 먹어주겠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하나 더 핸드폰을 새로 사면서 아빠가 이제 알바 이제 오토바이 하나는 아빠 오토바이용, 하나는 또 저거 아빠 쓰고 있는 거 저거를 쓴다고 하신대요 뭐. 그래서 제 거 핸드폰도 사는 겸 아빠 것도 새로 샀습니다. 근데 저랑 색이 달라요. 아빠 잠깐만. 아빠 그거 핸드폰 어디 있어? 응. 아, 핸드폰을.
사무실에 나왔잖아.
아, 사무실에 놔뒀어? 아, 까먹었었어요. 아빠가 사무실에 놔뒀는데 저는 그냥 여기 바탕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다 바탕화면 다 그 저기잖아요. 바탕화면이 다 여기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아빠는 블랙인데 되게 이거 제가 지금 이거 만져보니까 뭔가 부드러운 메탈 재질로 돼 있더라고요. 아, 너무 기분 좋아. 응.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바이.